그래서 실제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30대 초반의 여성이고요. 상담을 의뢰한 이유는 강박적인 불안 증상, 그리고 또 하나는 인간관계가 너무 힘든 거. 좀 가까워질 것 같으면 관계를 끊거나 아니면 더 이상 가까워지지 못하게 자기가 경계를 이렇게 딱 치거나 이런 것들이 본인에게 너무 불편하고 내가 왜 계속 이러는지 모르겠다. 특히 이성관계에서 잘 진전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제로 상담을 의뢰하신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즐거운 그라이아이에 놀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앞에 뭐가 준비되어 있죠? 조그만 동물 모형이에요.
음,
크기가 한 3cm에서 뭐 5cm 정도 되는 작은 동물 모형인데 이걸 피규어라고 부릅니다.
음,
그리고 연극치료에서는 피규어 같은 이 모형을 활용한 작업들을 다양하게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이 피규어와 그리고 스토리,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작업에 활용하는 방식을 하나 선보이려고 합니다. 연극치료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매체들을 사용하는데요. 참여자가 자기 자신의 몸이 아닌 자기 외부에 있는 다른 매체를 활용하는 것을 모두 다 묶어서 투사 방식이다, 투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나눌 얘기는 투사와 관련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역할연기 진단검사 2, 이것을 변형한 활동이 있는데 그걸 소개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역할연기 진단검사 2는 말 그대로 진단검사고요. 데이비드 리드 존슨이라는 미국의 연극치료사가 개발한 진단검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 사람은 굉장히 독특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치료사와 참여자가 나누는 즉흥극으로만 이어지는 작업 방식을 갖고 있거든요. 참여자가 계속 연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참여자가 연기를 어느 정도 숙련되게 하는지, 주로 어떤 역할과 이야기를 가지고 연기를 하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역할 방식을 사용한 진단검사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 방식이 실제 임상에서 활용하기에는 굉장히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 방식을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면 참여자에게 질문을 드립니다. 세 인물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세 인물 간에 일어나는 벌어지는 상황을 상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상상을 연기로 보여주시면 돼요. 그런데 그걸 한 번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세 번을 반복을 합니다. 계속해서 다른 인물을 떠올린다면 9 인물을 떠올려야 하는 거고, 상황도 세 가지 상황, 그리고 그걸 자기 혼자서 표현해야 되는 거거든요. 참여자에게 주어지는 부담이 상당하잖아요. 이렇게 그대로 해서는 할 수 있는 참여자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인물 선택을 하는 걸 피규어를 활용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피규어를 참여자에게 제공을 하고 이 중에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세 가지를 고르세요. 그 다음에 그것들 간에 일어나는 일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이걸 극으로 하는데 혼자 하시라고 하지 않고 저와 혹은 도움치료사가 있다면 같이 그 이야기에 들어가서 극화하는 방식, 그런 방식으로 변형을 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아, 이게 이래서 진단평가 도구로 되게 쓸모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되게 유용하고 재미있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이 피규어를 제공을 하면 이 피규어 자체가 참여자의 흥미를 이렇게 자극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인물을 선택하는데 크게 어려움을 겪지 않고 선택을 하고 상상하는 것도 이렇게 촉진시켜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30대 초반의 여성이고요. 상담을 의뢰한 이유는 강박적인 불안 증상, 또 하나는 인간관계가 너무 힘든 거. 좀 가까워질 것 같으면 관계를 끊거나 아니면 더 이상 가까워지지 못하게 자기가 경계를 이렇게 딱 치거나 이런 것들이 본인에게 너무 불편하고 내가 왜 계속 이러는지 모르겠다. 특히 이성관계에서 잘 진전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문제로 상담을 의뢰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분한테는 그 동물 피규어만 제공을 했어요. 동물 피규어만 되는 건 아니고 여러 가지 인물 캐릭터나 아니면 교통수단이라든지 사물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피규어들을 동시에 제공할 수도 있어요. 그분에게는 동물 피규어만 제공을 해드렸고, 그래서 첫 번째 세트에서 토끼, 불가사리, 기린 세 가지를 선택을 하셨고, 이야기는
토끼와 불가사리와 기린은 숨바꼭질을 하기로 했습니다. 토끼가 술래를 하고 기린과 불가사리가 숨었습니다. 기린은 큰 키 때문에 금방 들키고 말았지만 불가사리는 바닥에 납작하게 숨어 쉽게 들키지 않았습니다. 불가사리가 오랫동안 보이지 않자 토끼는 불가사리 찾기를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불가사리는 그곳에 혼자 남아 오래오래 토끼를 기다리다가 혼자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너무 추운 겨울날 바다가 꽁꽁 얼어 바닷속에 살던 거북이와 해마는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한 채 굶고 있었습니다. 그때 친구인 펭귄이 찾아와 거북이와 해마를 보았고 물 밖에서 먹이를 구해와 바닷속에 넣어주었어요. 세 번째 이야기는 사자, 치타, 공룡이 숲의 최강자를 가리기 위해서 대결했습니다. 숲의 짐승들을 잡으러 오는 사냥꾼을 누가 가장 먼저 돌아가게 하는지를 놓고 겨루었습니다. 사자와 공룡은 사냥꾼을 위협했지만 사냥꾼이 쉽게 물러나지 않았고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렸죠. 치타는 빠른 달리기로 사냥꾼을 유인해 위협했고 겁을 먹은 사냥꾼이 도망쳤습니다. 이를 지켜본 숲의 친구들은 치타를 최강자로 인정하고 축하해 주었습니다.
이 참여자는 피규어를 선택하는데도 좀 망설이는 것들이 좀 있었고, 그거보다 조금 더 시간이 걸렸던 건 이야기를 상상하는 부분이었어요. 이야기를 이렇게 만들어도 되나요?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질문을 하기도 하셨고, 수행에 대한 불안 같은 것들이 엿보였죠. 일단 이야기를 다 들으셨어요. 이 세 가지 이야기에서 특성, 공통된 패턴 같은 것들이 보이실까요?
저는 이야기가 숨바꼭질, 나를 누군가가 찾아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고 찾아주면 내가 잡아먹히거나 공격을 당할지 모른다는 불안이 같이 있는 그 테마가 이제 계속 변주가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처음에는 불가사리가 되게 무력하게 있어서 결국은 존재감 없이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데 이제 두 번째에선 세팅이 조력자로 변하는 것 같아요. 찾아주는 술래가 나를 위협하는 대상이 아니라 나에게 먹이를 주는 조력자가 될 수도 있구나라는 식으로 이제 바뀌었고, 그다음 세 번째에서는 내가 나를 찾아오는 그 위협적인 상대를 스스로 스타가 되어서 물리칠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로 좀 성장하는 이야기인가라는 변형의 이야기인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선생님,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이야기를 거의 순차적으로 보셨군요.
아, 네. 그러니까 변형이 외부의 그 공격자를 변형하기도 하고 조력자를 변형하기도 하고 나를 스스로 벗어날 수 있는 존재로, 힘 있는 존재로 변형하기도 하고 그렇게 된 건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 측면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 이야기의 공통점이 사실 보였는데 다 숨는 거, 숨어 있는 거고, 찾는 자가 숨는 자에 비해서 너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불가사리는 움직이지 못하고 바닥에 엎어져 있는 게 다인데 토끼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 거랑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밖에 나갈 수 없는 두 동물이 누군가가 주는 식량을 가지고 그걸로 연명을 한다라는 거?
수동적인 존재.
네네. 밖에 나갈 수 없다라는 것 자체가 숨어있는 이슈같이 느껴졌고, 세 번째는 다른 이슈인 것 같지만 사냥꾼이라는 게 대립적으로 되게 위협적인 무언가 강력한 힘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숨어 있거나 강력하게 이렇게 치거나 하는 부분들이긴 한데 예상으로는 이분의 그 패턴 자체가 납작 엎드려서 숨거나 아니면 무언가 왔을 때 강력하게 뭐 탁 치던가 뭐 이런 식으로의 패턴이 둘 중에 하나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약하거나 강하거나.
좀 극단적으로 대응한다.
네네네네. 그게 두 개가 공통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세 인물이 힘의 크기가 차이가 난다는 거, 불가사리보다는 기린이, 기린보다는 토끼가 힘의 위계가 분명하다. 그리고 마지막 이야기에서 그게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서 힘겨루기 대회를 하는 거잖아요. 누가 가장 센지 증명을 해보자. 여러 이 숲의 동물들 앞에서 그렇게 전개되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두 번째 이야기도 무력한 상태에 있는 두 동물과 힘을 가지고 조력하는 그런 동물. 그래서 관계를 힘에 따라서 서열을 매기는 거, 그런 사고방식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서열 관계 속에서 본인이 우위를 점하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가 상당히 분명하게 나타난 이야기다. 세 이야기가 모두 그렇게 느껴졌고요. 아마 이 세 인물의 모두 참여자가 갖고 있는 역할들이 투사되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배적인 토끼의 역할도 있고 납작 엎드려서 혼자 남겨지는 불가사리의 역할도 있는 거죠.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그 참여자의 증상과도 관련이 있다고 느껴지거든요. 나의 못난 모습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안 돼, 들키면 안 돼 라는 신념 같은 것들을 가지고 계신데 그 신념도 이 이야기와 관련이 있죠. 그래서 내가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 내가 강자로서 완벽한 그런 모습, 거의 균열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숨는 방식으로, 자기를 보여주지 않는 방식으로 드러나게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 두 개에서는 비슷하게 나오는데 정말 직관적이고 자기의 이야기가 좀 더 나오는 게 세 번째 이야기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저는 들긴 해요.
집약돼서 딱 나타난 거야.
그게 이야기를 만드는 것이 조금 익숙해지면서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근데 역할연기 진단검사 2가 세 가지 이야기를 만들게 하면서 그 반복에서 오는 그런 것들이 되게 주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 이야기를 진단하는 것뿐만 아니라 작업에서는 어떻게 활용하시는지도 궁금해요.
이것 자체로는 그냥 진단의 의미를 두고요. 이후의 작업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바꾸면 더 적응적이게 될지 이렇게 연결을 하죠. 이 작업 자체로는 극을 바꾼다거나 이야기를 바꾸는 것은 썩 그렇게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다양한 역할을 해보게 하는 정도? 모든 역할을 해보게 하는 정도? 뭐 그 정도의 변형은 가능할 수 있는데 여기서 줄거리 자체를 바꿔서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썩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저희가 연극치료에서 말한 투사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어떤 역동들이 시각적인 매체든 아니면 스토리라는 그런 이야기, 서사에든 혹은 또 다른 어떤 것에든 다 그대로 이렇게 담긴다는 거죠. 은유와 상징을 통해서. 그래서 담긴 것들을 읽어내면서 거꾸로 이 마음의 어떤 역동들이 자리 잡고 있는지를 우리가 읽을 수 있고, 또 외부의 것들을 변화시키면서 이 안의 역동도 거꾸로 접근해서 바꿀 수 있다라는 원리에 근거해서 작업을 하는 거죠. 오늘 이렇게 역할연기 진단검사의 피규어 변형을 통해서 우리가 피규어와 이야기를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는지 하나의 예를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즐거운 그라이아이.